안녕하십니까. 어, QGIS 교육 및 실습을 어, 맡게 된 케이아이의 성웅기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강의에 이어서 어, QGIS 개요 및 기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 학습의 목표는 어, QGIS 데이터를 불러오고 추출하고 내보내는 방법을 학습하고 더 나아가서 QGIS 프로젝트를 저장해보는 방법까지 학습을 하는 것입니다. 어, 학습 내용은 큐지아이에스로 데이터를 불러오는 방법을 학습하고 불러온 데이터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추출하고 그리고 데이터 내보내기를 통해서 새 레이어 파일을 생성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로젝트를 저장하는 것까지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번 강의를 포함해서 어, 후의 강의들도 다 어, 실습 대상 지역을 대전광역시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어, 분석에 활용되는 데이터 목록은 어, 지금 보시는 피피티 슬라이드와 같습니다. 어, 생태자연도, 하천구역, 개발제한구역, 보호지역은 어, 후에 중첩 분석을 통한 보전지역 설정 강의 진행 시 활용될 예정이고, 임상도, 국토환경성평가지도 결과, 디이엠, 그리고 생활공원 및 완충, 경관녹지, 그리고 행정구역도는 그 후에 어, 강의에서 또 어, 공간연산을, 공간연산을 사용하는 강의에서 활용될 예정입니다. 해당 자료는 국토환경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어, 데이터를 어, 올려놓을 예정이니까요. 어, 해당되는 어, 데이터를 다운받으신 후에 C 드라이브에 저장을 하시고 실습을 하실 때 큐지아이에스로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큐지아이에스로 데이터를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어, 탐색기를 통해서 데이터를 불러오는 방법인데, 불러오고자 하는 파일을 QGIS layer 창으로 어, 직접 드래그해서 어, 불러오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탐색기에서 어, 레이어 창으로 어, 불러오신 다음에 레이어 우클릭 후 어, 속성 들어가신 다음에 원본 탭에서 어, 인코딩과 좌표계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쉐입 파일의 경우 인코딩을 꼭 확인하셔야 되는 이유가 어, 인코딩이 잘못됐을 때 한글로 되어 있는 필드가 속성 테이블이 깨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컴퓨터의 인코딩이 무엇인지 하, 확인할 수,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제 윈도우의 R키를, R키로 이제 실행창을 여신 다음에 프롬프트 창에 씨에이치씨피라고 치시면 컴퓨터의 인코딩이 무엇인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윈도우의 R을 클릭하셔서 실행창을 여시고요. 여기다가 씨엠디를 입력하신 다음에 어, 여기 도스 창에 씨에이치피라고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활성 코드 페이지가 어, 구사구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제 컴퓨터의 경우는 이제 씨피 구사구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데이터의 인코딩을 설정할 때 어, 이걸로 선택을 해서 데이터를 불러오면 한글이 있는 속성 테이블이 깨지지 않을 것입니다. 어, 큐지아이에스로 데이터를 불러오는 두 번째 방법은 불러오고자 하는 파일이 있는 폴더에서 파일을 선택하신 후에 바로 QGIS 지도창으로 drag and drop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도 마찬가지로 layer를 불러오신 후에 속성에 들어가셔서 원본 탭에서 인코딩과 좌표계를 확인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큐지아이에스로 데이터를 불러오는 세 번째 방법은 어, 바로 데이터 원본 관리자를 통해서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입니다. 먼저 shape 파일부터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메뉴바에 어, 데이터 원본 관리자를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요. 큐지아이에스를 키시면 어, 왼쪽 상단에 도구창에 데이터 원본 관리자 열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하시면 벡터, raster 등 다양한 어, 파일들을 불러올 수가 있는데, 우선 벡터 파일의 경우 어, 두 번째 탭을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인코딩을 어, 선택하신 다음에 불러올 데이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데이터 원본 관리자를 통해서 raster 파일을 불러올 때도 어, 데이터 원본 관리자의 세 번째 탭 raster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raster 데이터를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배운 어, on the fly 기능을 직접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프로젝트 좌표계가 설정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프로젝트 좌표계에 맞게 어, layer가 바뀌어져 보여지는 기능인데요. On the fly 기능 실습을 위해서 데이터 폴더에 있는 어, 한국보호지역 underbar 오일팔육 파일과 한국보호지역 underbar 사삼이육 파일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파일을 layer 창으로 불러와서 어, 우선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on the fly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서 QGIS 프로젝트 좌표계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어, 지난 강의에서도 배웠듯이 하단에 상태 표시줄에서 좌표계를 클릭을 하시고 우선 실습은 좌표계 이피에스지 오일팔육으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필터에 오일팔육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리 정의된 좌표계 아래에 코리아 이천 슬래시 센트럴 벨트 이공일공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어, 확인을 누르시면 이제 프로젝트 좌표계가 오일팔육으로 설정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폴더에서 한국보호지역 사삼이육 shape 파일과 오일팔육 shape 파일을 layer 창으로 drag and drop해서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보호지역 오일팔육의 layer를 지금 껐다 켜보면 지금 프로젝트 좌표계가 오일팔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on the fly 기능으로 인해서 지금 좌표계가 달라도 같은 화면에 있는 것으로 지금 확인을 해보실 수, 확인이 어, 되, 되겠습니다. 이제 어, QGIS 상에 프로젝트 좌표계가 설정이 되어 있으면 어, 자동으로 프로젝트 좌표계에 맞춰서 layer가 바뀌어져서 보여지는데 실제 layer의 원 좌표계는 어, 바뀌는 게 아닌 것을 어, 염두를 해두시면 되겠고요. QGIS 창에 가셔서 메뉴 창에 어, 프로젝트 속성 들어가신 다음에 좌표계의 세 번째 탭 좌표계 들어가신 다음에 투영체 없음을 클릭을 하면 이제 on the fly 기능이 꺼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한국보호지역 오일팔육 어, layer를 껐을 때 아까 on the fly 기능이 켜져 있을 때는 어, 이피에스지 사삼이육이라는 layer가 떴었는데 이제 on the fly 기능이 없어지니까 어, 사삼이육 어, layer를 활성화를 해도 보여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 두 개의 파일의 형태는 같지만 지금 원래는 다른 좌표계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화면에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다음은 어, 내보내기로 좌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계가 변환된 새로운 layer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어, 좌표 변환을 해서 내보내고자 하는 layer를 우클릭하신 후에 내보내기 클릭하시고 객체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파일 이름은 한국보호지역 underbar 오일팔육 underbar 알이로 하고 좌표계는 이피에스지 오일팔육, 인코딩은 주로 많이 사용하는 유티에프 팔로 설정한 후에 확인 버튼을 한번 눌러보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보호지역 사삼이육 우클릭하신 다음에 어, 내보내기, 객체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클릭하시고 파일 이름을 아, 우선 포맷을 먼저 이 에스리 shape 파일로 선택을 하시고 파일 이름을 한국보호지역 오일팔육 알이로 입력하시고 좌표계는 오일팔육으로 설정을 하고 인코딩도 유티에프 팔로 설정을 하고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장되는 파일은 어, 파일 이름 우측에 그 경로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요. C 드라이브 데이터 폴더에 temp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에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존에 한국보호지역 사삼이육으로 되어 있던 레이어를 좌표 변환해서 이피에스지 오일팔육으로 좌표 변환을 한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거를 기존의 오일팔육 레이어와 비교를 해보면 같은 위치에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우클릭해서 속성에 들어가셔서 두 번째 탭 원본에 가서 보시면은 원본 좌표계 설정이 이피에스지 오일팔육으로 설정돼서 내보내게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레이어 재투영으로 좌표 변환하는 방-, 방법이 되겠습니다. 공간처리 툴박스에서 어, 검색창에 레이어 재투영이라고 검색을 하신 다음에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요. 입력 레이어에는 한국보호지역 언더바 사삼이육으로 하시고 대상 좌표계는 이피에스지 오일팔육으로 설정하신 다음에 어, 임시 파일로 뭐 재투영한 출력물의 속성을 확인하시면 어, 좌표계가 변경되신 것을 마찬가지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쉐입 파일의 속성을 재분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보호지역 쉐입 파일을 큐지아이에스로 불러오신 다음에 어, 우클릭 혹은 더블 클릭을 해서 레이어의 속성창을 어, 띄워주게 되면 어, 피티에 보시는 것 같은 화면이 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탭에 어, 심볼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맨 상단의 설정을 어, 분류값 사용으로 설정을 하시고 어, 아래에 열에는 보호지역의 이름이 속성값으로 들어가 있는 디에스아이지 테이블을 클릭을 하시고 하단에 분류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과물로 보호지역 현황에 따라서 어, 보호지역의 이름들이 분류된 것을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 대전광역시에 해당하는 보호지역만 추출을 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탭에 들어가신 다음에 벡터, 그 다음에 공간 처리 도구, 그 다음에 자르기를 어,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요. 입력 레이어는 한국보호지역 shapefile, 그리고 중첩 레이어는 어, 보호지역의 범위, 자를 범위를 설정해주는 대전 boundary shapefile을 입력을 하시고 실행을 클릭을 하시면 대전광역시에 해당되는 보호지역만 추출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르기 한 결과를 토대로 속성값을 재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를 더블 클릭하신 후에 세 번째 탭 심볼을 클릭을 하시고 맨 상단의 설정을 분류값 사용으로 설정을 하고 값은 보호지역의 이름이 속성값으로 들어있는 디에스아이지 테이블을 클릭을 하시고 하단의 분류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대전광역시 내 보호지역 현황에 따라 마찬가지로 분류된 결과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보호지역을, 어, 보호지역의 전국에 있는 보호지역을 대전광역시로 잘라보는 실습을 직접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큐지아이에스로 가셔서 오일팔육 한국보호지역을 활성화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폴더에서 입력 자료 중 대전 boundary shapefile을 마찬가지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바운드, 어, boundary shapefile을 지금 불러오면 우선 벡터 메뉴, 메뉴 상단에 벡터 들어가신 다음에 공간 처리 도구에서 두 번째 것 자르기 클릭을 하시고요. 입력 레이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보호지역 오이팔육 클릭하시고 중첩 레이어는 대전 바운더리 클릭하셔서 실행을 누르시면 지금 대전 지역에 해당되는 보호지역만 추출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우선 대전 바운더리 속성값부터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게. 속성 들어가셔서 심볼 들어가시면 이제 단일 심볼 대신에 분류값 사용을 클릭을 하시고, 어, 대전 바운더리 같은 경우는 이제 단일 심볼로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단일 심볼로 하시고 그 다음에 아래에 아웃라인 레드로 한번 설정을 해서 속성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 대전광역시에 해당하는 바운더리만 어, 나오고 대전광역시 안에 있는 부분이 지금 투명, 투명색으로 어, 조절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대전광역시 안에 들어있는 보호지역 같은 경우도 속성값을 좀 분류, 다르게 해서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심볼 탭 들어가신 다음에 세 번째 거 분류값 사용 클릭을 하시고 값에 보호지역의 이름으로 분류된 디에스아이지 클릭을 하시고 분류 버튼을 누르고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보호지역별로 지금 구별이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지금 분류된 대전 지역의 보호지역을 내보내기를 통해서 새로운 레이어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물 우클릭하시고 내보내기 누르신 다음에 객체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클릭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저장 경로는 데이터 폴더에 넣으시면 되고 한국보호지역 언더바 대전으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물 우클릭하시고 내보내기 객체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신 다음에 포맷은 에스리 shapefile로 클릭을 하시고 파일 이름은 한국보호지역 오일팔육 대전으로 입력을 하고 좌표계는 오일팔육으로 설정을 하고 인코딩 유티에프 팔 눌러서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 대전 지역의 보호지역만 추출이 새롭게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좌표계도 오일팔육으로 설정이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분석을 진행한 프로젝트를 저장을 해보겠는데요. 어, 메뉴 들어가신 다음에 프로젝트, 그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을 하시고 뭐 파일명은 QGIS 실습 언더바 일 뭐 이렇게 설정을 하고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같은 폴더에 프로젝트 파일이 있으면은 경로가 변경되어도 프로젝트가 실행되는데, 같은 폴더에 프로젝트 파일이 없다면은 경로가 바뀌면 어, 프로젝트가 실행이 아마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은 좀 유의를 하시고 어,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프로젝트를 저장을 하는 방법은 이제 QGIS 상단에 프로젝트 누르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클릭하신 다음에 QGIS 실습 언더바 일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하시면은 프로젝트가 저장이 어, 되겠습니다. 어, 이번 강의에서는 큐지아이에스로 데이터를 불러오는 방법을 학습을 하고, 불러온 데이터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추출하고, 그리고 데이터 내보내기를 통해서 새 레이어 파일을 생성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저장하는 방법까지 학습을 하였습니다. 어, 다음 강의에서는 중첩 분석을 통해서 보전 지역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